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아. 어? 야, 뭐야? 너, 너, 어, 야, 야, 너 누구야? 아, 야, 나 배 아파 지금. 야, 나 배, 배 아파. 너 누구야 이 자식아? 아, 야, 으, 야, 야, 너 누구야 이 자식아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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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아, 따, 야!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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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 죽겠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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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아파, 나, 배 아파. 아, 이, 그, 배 아파. 어, 이, 이 새끼야! 아, 배야. 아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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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가, 야, 야, 나 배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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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, 배 아파, 배 아파, 배 아파, 배 아파. 오, 오, 화장실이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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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배, 아, 배, 아, 아, 배 아파 죽겠네 진짜. 아, 아우, 아, 아, 야, 오지 마, 오지 마. 싸고 싶어. 아, 아, 똥 싸고 싶어. 아, 아, 어.